예, 시니어 스님 잡고 있는 중간에 빨간 줄이 어디로 많이 가는가에 따라서 예, 이기는 겁니다. 준비, 시작! 오, 처음에는 굉장히 힘이 세요. 백팀 승리! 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이 대 영입니다.
오른쪽 가서 하늘, 왼쪽 가서 하늘.
시작! 오! <laughs> 야, 이번엔 청팀 승리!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이제 되겠습니다. 어느 팀이 이길지 결정하겠습니다. 시작! <laughs> 야, 청팀 승리! 오늘 우리 청팀이 예, 선물 여기 있습니다. 받으시고 예, 이제는
노는 게 제일 좋아.
선생님, 그거 좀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자, 아유, 엄청나게 많이 더울 줄 알았는데요. 또 바람이 살살 불어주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가 되는 시간인데요. 오늘 고생 많으셨고, 아, 아침에 저희들도 오늘 준비하면서 오늘 이렇게 친구들이랑 우리 선생님도 그 가운데 같이 앉아주시고요. 조금 힘들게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보물찾기도 있고, 그 브이아이피 선거 있고, 그다음에 최다 가족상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다 앉으셔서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자, 울고 있죠. 얼마 안 왔어요. 자, 우리 한번 쨍쨍 어린이집 갑니다 노래 한번 엄마 아빠랑 같이 불러봐 주면 좋겠어요. 쨍쨍 준비 한번 해봅시다. 자, 예쁜 손 노래손 짝짝 노래손. 자, 쨍쨍 불러봅시다. 시작. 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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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쨍. 해가 떴어요. 어디 가세요? 나는 어린이 갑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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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어린이집. 바람이 불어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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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바람 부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어린이집 갑니다. 눈이 오네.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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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눈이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어린이집 갑니다. 햇빛이 뜨거워도 아이 더워, 아이 더워. 비가 와도 어 비가 오네. 또 바람이 불면 아이 바람이 차가워. 눈이 오면 아이 추워하고 집에서 어린이집 오지 않고 떼쓰는 친구 아니고 항상 어린이집에 오는 멋진 친구들이죠. 우리 한번 같이 엄마 아빠는 우리 친구들을 많이 많이 사랑하시고, 그리고 어떤 경우가 있냐면 사실 요즘은 애기들이 한 명, 두 명을 기다리다 보니까 조금만 아프면 <laughs> 콧물만 조금 나도 이렇게 집에 보통 데리고 있으신 분들이 참 많으세요. 그런데 일단은 친구들이 면역을 기르고 힘차게 뛰어놀 수 있게 하려면 조금 아프다고 그냥 결석해버리고 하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웬만큼 열이 많이 나고 아프지 않은 이상에는 원에 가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싶고요. 생활을, 그러니까 어, 규칙적인 생활을 이렇게 심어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들쑥날쑥 시간이 돼버리면 우리 아이들이 어, 이렇게 규칙 생활, 규칙적인 생활이 안 되어지면 하루 일과가 이렇게 좀 제대로 어, 연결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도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어, 예, 여기 지금 뒤에 보시면 선물이 많이 있죠. 이게 지금 어, 보물찾기도 있고 또 최다 가족상, 그 다음에 엠브이피상이 있거든요. 어떤 거 있냐면 우리 최다 가족상 같은 경우에는 두 팀을 뽑을 건데요. 지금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같이 안 나와 계시니까 가족이 몇 팀이나 이렇게 몇 분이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우리 어, 가족분이 네 분 되시는 분 한번 손 들어 보실까요? 오늘 오신 분. 네 분. 예. 그 다음 다시 다섯 분. 예, 애기까지 합쳐갖고 다섯 명. <laughs> 그 안에는 애기. <laughs> 어, 예림이 엄마 그 안에는 여섯 명. <laughs> 예, 그러면, 예, 예, 그러면 우리 예림이 가족하고 우리 <laughs> 소리 가족 앞으로 나오세요. <laughs> 자, 아, 나오셔가지고. 자, 예. 하나씩 골라가시면 됩니다. 세 개 골라가세요. 자.